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먹여 키운 최상급 1%의 명품 돈육을 사용해 만든 두지포크의 소시지로 가족들의 건강까지 지켜주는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볼게요.
요맘.
두지포크에 구워 먹는 소시지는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과 함께 냉동 상태로 신선하게 배송돼요. 살시차 소시지는 포장부터 고급스럽고 상자 안에 보냉팩까지 한번 꺼내볼게요. 시중에 파는 소시지와 다르게 아질산 나트륨과 합성 착색, 보존료 등을 넣지 않아 고기의 육질이 그대로 보이고 보기만 해도 고급스럽다는 게 느껴져요. K-소시지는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살짝 매콤한 맛이 나서 그런지 살짝 주황빛이 도네요. 자연 친화적인 전용 목장에서 유산균을 먹여 키운 프리미엄 돈육을 사용해 만든 두지포크 살치사 소시지 육즙 가득하게 굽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연 해동한 살시차 소시지 팬 위에 올리고 소시지가 반 잠길 정도로 물을 부은 후 뚜껑을 닫고 10분에서 15분 잘 익혀주세요. 뚜껑을 열고 팬에 물이 날아갈 때까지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구울 때 칼집을 내면 육즙이 빠져나오니까 칼집은 내지 않고 구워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동글동글 빨간 방울토마토에 소금 후추 간에 구워주기만 하면 육즙 가득 먹음직스럽고 촉촉한 소시지 구워졌어요. 이번엔 K-소시지로 매콤 바베큐 소시지 만들어 볼게요. 양파 큼직하게 잘라주고 노랑 파프리카, 빨간 파프리카도 큼직하게 잘라 준비합니다. 맛술 2스푼, 간장 2스푼, 바베큐 소스 4스푼, 설탕 1스푼, 후추 착착, crushed red pepper 반 스푼 솔솔, 그리고 케첩 4바퀴까지 넣고 잘 섞어 바베큐 소스 만들어주세요. K-소시지 팬에 올리고 소시지가 반 잠길 정도로 물을 부은 후 뚜껑을 닫고 10분에서 15분 잘 익혀줍니다. 뚜껑을 열고 팬에 물이 날아갈 때까지 앞뒤로 노릇하게 소시지가 잘 구워졌으면 잘라둔 양파와 파프리카 넣고 굽다 준비한 소스 3분의 2만큼 넣어주고 잘 볶아주세요. 그리고 붓을 이용해 소시지에 남겨두었던 바베큐 소스 살살 발라 구워주면 완성이에요. 짜잔! 두지포크 소세지면 패밀리 레스토랑도 부럽지 않네요. 살시차 소시지 묵직하고 육즙 떨어지는 거 보세요. 한 입 베어물면 와, 입에서 고소한 육즙 막 터져 나와요. 그리고 최적의 숙성기간을 거쳐 만들어 그런지 담백하고 고기 씹는 맛이 기가 막히고 짜지도 않고 너무 맛있어요. 시원한 맥주를 부르네요. 맥주와 와인과 함께 먹으면 좋을 고급 안주예요. 매콤한 바베큐 소시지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살짝 매콤 짭조름 달달한 바베큐 소스에 아삭한 야채 함께 자꾸자꾸 손이 가는 그런 맛이에요. 건강하고 신선한 친환경 최상의 명품 돈육으로 만든 두지포크에 구워먹는 소시지 고급스럽고 정말 맛있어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